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오늘은 레더맨 멀티툴 리바인데요. 그냥 리바가 아니가 아니고 knifeless rebar입니다. Knifeless라는 거는 나이프가 없다는 뜻이에요. 어, 어, 간혹 가다 보면은 뭐 우리나라는 그런 게 아니지만 외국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칼날이 칼이 주마다 그 칼에 대한 나이프에 대한 규제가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뭐 나이프가 들어가 있는 multitool을 소지할 수 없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제작이 됐다고 하는데요. 어, 그 중에서 이제 리바 중에서도 나이프가 없는 모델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sheath나 뭐 설명서, 설명서 이런 건 동일하고요. 외형도 외형도 그냥 보시면은 일반 리바 실버랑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리바는 이제 구형 툴처럼 생겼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에 출시된 거고요. 현재는 이제 국내에서 점차 단종이 되고 있고, 이제 새로운 제품은 구매하기가 어려운 실정에 있습니다. 네. 역시나 기본적인 모양은 똑같습니다. 일반적 리바와. 네. 그런데 이제 나이프가 없죠. 네. 보시면 원래 serration 나이프가 하나 있고 밑날 나이프도 한쪽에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보시면 나이프가 빠지고 lanyard, lanyard ring이 하나 들어가 있죠. 사진을 보면서 보시면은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네, 이쪽이겠네요. 네, 나이프가 원래는 있는데 나이프가 없고, 네, 송곳도 없네요. 송곳의 어, 일자 드라이버도 다 빠지고요. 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위쪽을 한번 볼까요? 네, 톱, 톱은 있고요. 네, 송곳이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보시면 톱은 그대로 있고 송곳이 이쪽에 있는 송곳이 왼쪽으로 옮겨왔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음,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요. 차라리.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쪽에 있던 줄이 이쪽으로 옮겨온 것, 옮겨온 게 되겠네요. 그리고 lanyard ring도 이쪽으로 와 있고, 대체적으로 툴의 구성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좌우 변동도 있고 구성도 많이 바뀌었고요. 칼이 두 개가 빠진 거는 이제 knifeless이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겠지만요. 그리고 일자 드라이버 두 개, 작은 거, 큰 거, 그 송곳, 여기 있던 줄이 이쪽으로 옮겨가고요. 톱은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왔네요. 네, 그리고 가장 특이한 점이 바로 가위겠죠. 원래 리바에는 가위가 없습니다. 가위가 없는데 이제 나이프가 빠진 대신에 가위를 넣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위는 이제 그 차지나 웨이브에 들어있는 가위랑 똑같습니다. 쓰는 법도 똑같고요. 작은 가위인데 이런 식으로 접을 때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펼 때는 새 거라 그런지 좀 툴이 빡빡하네요. 네, 펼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고 접을 때는 이렇게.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나이프가 없다는 점에서 약간 더 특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겉으로만 보면은 일반 리바와 차이가 없어요. 대신에 가장 큰 차이점, 칼이 없고 가위만 있다. 칼, 나이프가 두 개 빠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칼 대신 가위가 들어있는 knifeless 리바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간단한 뭐 차이점밖에 없지만 그래도 조금 독특한 모델일 수도 있어요. 예, 구하기도 힘들고. 근데 이제 리바 knifeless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정발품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정발품은 아니고요. 병행 수입이라고 해서 이제 해외에서 직수입, 그러니까 신명 글로빅스를 통해서 판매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그 신명 글로빅스 스티커가 없어서 어, 리퍼를 받기가 좀 어려운데요. 어차피 이것도 이제 수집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수리를 받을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국내 정발품이 아니라는 점, 네, 그건 좀 아쉽긴 하죠. 네, 이제 리바가 단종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컬렉션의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